안녕하세요, 디딤휘트니스입니다. 자, 오늘은 어, 저랑 같이 오십, 육십 대 분들을 위한 의자를 이용해서 하는 동작을 한번 해보실 거고요. 자, 먼저 에어스쿼트 동작입니다. 자, 동작을 하실 때 어, 조금 빠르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어, 유튜브 그 화면에 설정 기능이 있습니다. 설정에 재생 속도를 조절하시면은 속도를 천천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스쿼트 동작을 하실 때는 무게중심을 살짝 뒤꿈치 쪽에 주시고요. 그리고 엉덩이를 이용해서 내려갔다가 그대로 올라오시면 되십니다. 자, 엉덩이를 최대한 뒤로 많이 빼주시고 하시는 게 포인트고요. 자, 이번엔 에어로우 동작입니다. 에어로우 동작은 자, 등 운동인데, 자, 등 운동 하실 때 포인트는 뭐냐면은 우리 어깨 근육, 승모근의 근육을 최소화시키시고 날개 축지, 견갑골을 최대한 뒤로 모아주는 힘으로 그대로 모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천천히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자, 호흡은 당기면서 후 뱉어주시면 되시고요. 당기면서 후, 당기면서 후. 네. 자, 이번에는 자, 체어 킥이라고 하는 동작이고요. 자, 얘는 하복부 근력 운동, 유산소까지 같이 됩니다. 자, 한쪽 무릎을 최대한 내 가슴 쪽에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당겨주시면 되십니다. 호흡은 올릴 때 후 뱉어주시면 되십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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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수행 중에 만약에 무릎이 아프시다던가 발목이 아프시면은 잠깐 쉬었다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주의사항은 절대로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자, 코어는 중립 유지한 상태에서 천천히 무릎만 당기시면 되시, 되시고요. 자, 이번에는 사이드킥 동작입니다. 자, 얘는 옆구리 근력 강화 운동이고요. 자, 마찬가지로 호흡은 들어 올릴 때 후 뱉어주시면 되십니다. 천천히 따라해 보실게요. 자, 사이드킥 하실 때 포인트는 상체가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시고 발끝이 어, 위쪽이 아니라 측면을 본 상태로 올리는 게 포인트입니다. 또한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잡아주셔야 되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카프레이즈 동작인데요. 자, 카프레이즈 동작은 우리 제이의 심장이죠. 종아리 어, 근력 강화 운동이고요. 자, 우리 뒤꿈치를 그대로 올리실 건데 핵심 포인트는 자, 올리실 때 새끼발가락 쪽이 아닌 엄지발가락 끝으로 밀어 올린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천천히 올려주실게요. 자, 오늘 굉장히 잘하셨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